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 눈 먹방 합니다. 눈, 눈 먹방. 눈이 많이 와서 어우 맛있어. 아이스크림 같아. 아우 마 내 손가락까지 깨물지 마. 예, 진돗개가 눈도 먹습니다. 이렇게. 아 <laughs> 손가락까지 깨물어? 아우 잘 먹네. 우리 귀여운 아잉이 눈 맛있어요? 차가워요 눈? 아우 내 손가락까지 깨물지 마우. 맛없어? 아 손가락 깨물었어. 손바닥 왜 깨물어 임마. 아잉아 이 새끼야. 먹기 싫으면 싫다고 말을 해야지 왜 깨물고 그래. 응? 이 새끼야. 아이고 귀여워. 눈은가 좋아 기분? 아이고 귀여워. 아이고 이뻐라. 이 새끼야. 음 이뻐.